자, 양팀의 2쿼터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반면에 SK는 뭐 지금 스코어 승패를 떠나서 어떻게 좀 매끄럽게 맞춰 나가느냐 뭐 이런 데 포인트를 맞출 거예요.
네. 자, 헤인즈가 2쿼터는 나왔습니다. 헤인즈가 빼줍니다. 자, 좋은 패스 연결이죠. 어우, 지금 이정석의 타이트한 수비를 했는데 헤인즈 김준일 따돌리고 던집니다. Bank shot 노골. 리바운드. 자, 이 리바운드 높이에서 SK나이츠가 우위를 보이는데 지금 2쿼터는 상당히 강하네요.
네. 자, 저건 리바운드가 어떻게 발생이 되냐면 도움 수비를 자꾸 그 헤인즈 쪽에서 하다 보니까 지금 처음에 수비는 상당히 좋았어요.
네.
클랜턴이 그 골 밑에서 helper man으로 역할을 해서 헤인즈가 외곽으로 빼낼 수밖에 없었던 거. 네, 수비를 한번 볼까요 또?
자, 헤인즈 다시 박승리가 왼쪽으로 연결. 김선형이 또 빼줍니다. 박승리 쪽으로. 에런 헤인즈가 오른쪽으로 연결. 던집니다. 노골입니다. 김건우의 석점 실패. 다시 헤인즈의 슛 노골. 오, 계속해서 연이어 공격인데 안 들어갔어요.
네.
클랜턴. 자, 골 밑으로 김준일. 자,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격자 리바운드가 하나도 없네요.
김선형이 훅패스 연결. 김민수가 골 밑으로 헤인즈. 이건 안 놓치죠.
네. 자, 이상해요. 지금 삼성의 공격이 김준일 슛 쐈을 때 공격자 리바운드 한 명도 없었거든요.
네.
작은 선수 하나 있었어요. 이정석. 나머지는 get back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쉬운 골을 먹었다는 얘기. 이거는 하하.
이건 거의 다 들어갔다 나오는군요.
<laughs>
오늘 이거 서울 삼성의 11점 가운데 자유투 하나로 클랜턴이 득점, 나머지 10점은 김준일 선수의 득점인데요.
네.
다른 선수들의 야투 성공률이 중요해졌습니다.
지금 삼성의 수비를 보면은 1차적으로는 잘해요.
네.
헤인즈를 막는 것을, 틀어막는 것을. 근데 거기서 거기를 막 치중하다 보니까 반대쪽에 공격자 리바운드를 허용한단 말이에요. 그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되죠. 지금도 보세요. 클랜턴이 골밑에서 지키고 있고 몰잖아요. 골밑으로.
자, 자리 잡고 쏩니다. Wide open 노골.
그러니까 wide open 찬스가 난다는 것은 1차적인 수비만 잘하지 그 다음 반대편 쪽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리바운드는 클랜턴. 자, 클랜턴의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김준일. 자, 김민수도 부담스러워하네요.
자, 그렇죠. 부담을 <laughs> 지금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캐스터께서 말씀하시네. 바짝 긴장을 하잖아요.
<laughs> 네.
김민수가. <laughs> 그만큼 위력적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 이 김준일 선수 앞서도 기록이 나왔습니다만 나만 바라본다고 얘기를 했는데 1쿼터는 정말 서울 삼성이 김준일밖에 없었어요.
네.
자, 2쿼터는 달라져야 되겠습니다. 이정석이 다시 클랜턴에게, 클랜턴,
아, 저것이 문제예요. 잘 해놓고,
김선형이 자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김건우가 쐈습니다. In and out. 헤인즈 손 맞고
네. 두 번이나 다 인앤아웃이 되네요.
김준일 볼을 삭발했는데 차재영 못 쏩니다.
볼을 흘렸어요.
다시 김준일 골 밑으로 클랜턴에게, 클랜턴 득점 성공. 반칙.
자, 저렇게 수비가 허전할 때는 저렇게 처리를 하고 클랜턴이 생각해야 될 것이 안에 도움 수비가 두세 명 들어오면은 외곽으로 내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위력적인 골 밑에서. 자, 이럴 때는 뭐 충분하잖아요.
네, 여유가 있잖아요.
자, 박승일도 지금 못 들어와 있고 김민수도 도움 수비를 못 돼 있고 지금 김준일한테 쏠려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건 처리를 하되 요 전 상황은 블록사격을 당했잖아요.
네.
수비가 밀착돼 있었잖아요. 그때 외곽에 킥 아웃 하는 거 이런 것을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죠.
아, 이시준이 들어왔습니다. 이정석 석점 라인에서 최근에 이정석 선수가 야투 성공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던지는데 조금 겁이 나는 것 같아요. 자, 김준일 들어갔습니다.
뭐 헤인즈건 심석은 관계없어요.
김준일. 네. 아, 이거 <laughs>
예, 잘해주고 있네요. 참 대견 대단해. 이렇게 국내 선수가 신장이 큰 선수들이 저렇게 활발하게 할 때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자, 18대 15 석점 차로 SK나이츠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SK에서도 최부경이라든지 박상호라든지 뭐 이렇게 신장이 좀 큰 포워드 라인에서 박상호 또 센터 아니에요?
네.
좀 활발하게 주길 바라는 거죠.
에런 헤인즈 골 밑으로 김선형, 김민수 노골. 다시 김민수. 오, 이상하게 안 들어갑니다. 에런 헤인즈의 자, 아울렛 패스 연결 이시준. 자, 볼을 약간 흘렸는데요. 키스 클랜턴의 골밑 마무리. 18대 17. 지금요.
자, 그래서 김민수한테도 자, 김민수도 하나 해보셔라고 <laughs> 할 참이었는데 그게 흘러나오고 흘러나오고 하네요.
<laughs> 네. SK나이츠는 지금 그 코트니 심스가 8득점 기록하면서 팀 내 가장 많은 득점 18점을 기록하고 있고, 자, 경기 전에 오늘 활약이 좋은 김준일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자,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경기를 보면 수비가 상당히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야투가 또 지독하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떤 부분 좀 연습을 좀 하셨나요?
아무래도 그 야투 부분에 있어서 그 신체 밸런스가 조금 무너져서 웨이트 트레이닝이랑 야간 슈팅 훈련 겸하면서 많이 밸런스를 찾으려고 연습하고 준비했습니다.
서울 SK나이츠를 상대로 지난 5차전 때 정말 좋은 활약을 했어요. 그런데 아쉽게 SK나이츠 상대로 연패를 못 끊었거든요. 그때 경기 생각하면 굉장히 속상하시죠?
경기를 잘 끌고 갔는데 마지막에 중요한 순간에 턴오버라든지 리바운드를 많이 못해가지고 진 것이 조금 아쉬워서 오늘 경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준비하고 나왔어요.
김준일 선수가 팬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연패를 끊고 이제 승리를 선사하는 걸 텐데 오늘 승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SK가 리바운드라든지 수비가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바운드에서 대등하게 가다 보면은 좋은 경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멋진 경기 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리바운드 얘기를 했는데 리바운드에서는 18대 13으로 서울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헤인즈 도움 수비 들어가면서 반대쪽에 리바운드 뺏겼다는 거.
네.
정확히 그 진단을 했는데 이루어지질 않고 있네요.
지금 12점을 김준일 선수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 팀의 17점 가운데 12점을 김준일 그리고 5점은 클랜턴 두 선수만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역방으로 바꿨어요.
박상오 오른쪽으로 연결. 다시 김건우의 패스 연결 이거 또 박상오의 꾀에 넘어갔네요.
<laughs> 자, 과연 저런 것을 어떻게 보면은 잘 활용을 했지만은 기대면서 쐈다고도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어요? 이미 파악이 됐는데.
네.
자, 점프 등산은 어쩔 수 없어요. 저런 것을 한번 자, 보세요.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한번 <laughs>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네요.
자, 저런 이 박상오 선수의 노련함, 조금 전 장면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건가요?
네. 개인적인 생각은 저것은 룰을 바꾸면 그만이에요. 왜냐면 박상오가 뭐 나쁜 플레이 했다는 게 아니죠.
그럼요. 룰을 룰 안에서 활용을 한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룰을 이제 자유투냐.
라인을 밟고 반칙을 얻었느냐 그렇지 않느냐군요.
예. 네.
지금 프리도 two shot이 된 거죠?
네.
네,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사실 근데 또 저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는 선수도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활용을 했다고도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좀 비신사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측면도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뭐, 활용했다는 측면으로 본다면은 그대로 그 룰을 정하는 거고, 밀고 떴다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면 룰 개정할 필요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
네. 자, 차재영이 김준일에게 패스를 시도했는데 이거 골 밑에서 어려운 상황에서 패스 시도 결국 실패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패스 각이 없었던 거죠.
네. 20대 17 석점 차입니다. SK나이츠도 지금 달아나지 못하고 있어요. 박상오, 에런 헤인즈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김선형 다시 좌중간 석점 노골 리바운드는 클랜턴.
자, 저런 슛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였는데 부상 이후에 좀 주춤하나요?
이정석 던집니다. 지금 상황 어떻게 된 건가요?
Block shot이에요.
아, 걸렸군요.
네.
네. 헤인즈가 골 밑으로 가로챘습니다. 이것도 양팀 모두 턴오버가 났어요.
<laughs> 헤인즈가 너무 공격을 많이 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없애기 위해서 어시스트를 두 가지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실책이 나왔네요.
클랜턴. 자, 더블 팀 들어갑니다. 빼주고 오늘 차재영이 앞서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요.
아하. 네. 지금 rotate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SK가.
네.
아, 클랜턴한테 더블 팀 들어갔다. 그러니까 rotate 하기 전에 빨리 준다는 그 생각 때문에 실책이 나온 거죠.
네.
저희 터무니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마음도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좀 쫓아오기 전에 수비가 쫓아오기 전에 빨리 주려다 보니까 그랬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죠, 뭐.
그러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헤인즈가 좌측 코너로 김건우가 쐈습니다. 노골. 다시 리바운드 헤인즈.
아, 이거 리바운드 이거 다 들어가야 돼요.
박상우가 정면으로 김선형 볼 빠르게 뜹니다. 김건우 또 쏘는데요. 이번엔 들어갑니다.
네. 김건우가 인앤아웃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깔끔하게 들어가죠.
석점포. 23대 17, 6점 차로 서울 SK나이츠가 앞서갑니다. 이호연 로페스 연결, 클랜턴 반대쪽으로 빼줬습니다. 던져야죠. 던집니다. 아, 네, 이시준의 석점포가 실패.
안 먹히네요.
김건우가
근데 이거 참, 이거 분명히 벤치에서 지적을 해줘야 돼요.
네, 들어간 걸로 인정이 됐습니다.
세프트맨이라는 것은 농구 용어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세프트맨이 없이 저렇게 외곽슛을 쐈는데도 불구하고 실책도 아닌데 저렇게 허무하게 one man 속공을 준다는 것은 안 되죠.
8점 차로 점수가 벌어졌습니다. 이호연의 자 패스 연결, 다시 이시준 그리고 클랜턴 돌아서서 골밑 슛 가볍게 마무리 짓습니다.
저것은 헤인즈의 실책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글로 모르는 거거든요.
네,
김민수 선수가 늦게 들어간 거. 그러나 들어올 정도는 기다려줘야 되는 헤인즈의 그 몰이가 잘못됐던 거죠.
김민수가 좌중간 석점, 김준일 리바운드.
오, 뒤에서.
오, 박상우 위에 뜬 볼을 잡았어요.
이시준 지금 외곽에서 자신감을 조금 가져야 되는데 이호연이 어렵게 패스 연결이 됐습니다. 반대쪽으로 이시준, 다시 김준일, 김준일의 점프슛 노골, 리바운드 클랜턴의 네, reverse layup 마무리. 25대 21 넉점차가 됐습니다.
김준일이 그 슛은 안 들어갔습니다만 그냥 그 헤인즈를 달고 뜨는 모습은 저는 좋게 보여집니다.
이 선수가 지금 2년 3년째 뛰는 선수가 아니에요. 신인이거든요. <laughs> 박상호, 김건우, SK나이츠 공격입니다. 에런 헤인즈 오늘
자, 이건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클랜턴한테 몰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들어가다가 말고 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클랜턴한테 넘겨주든가 그 전에 슛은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그걸 그냥 안이하게 클랜턴 받아줘라 하고 그냥 지켜봤다가 아차 어이쿠 하고 그 block shot에 들어가면서 파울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자기 소임을 다 못했던 거예요. 깜빡하고요.
김준일 파울 두 개째. 자, 이시준을 또 불러들였습니다. 김준일 선수가 이제 조금 전 장면에서 심판에 가서 확인을 했습니다.
본인 이제 터치가 안 됐다. 이런 어필이죠.
오늘 헤인즈가 두 점수 3개를 쐈는데 하나밖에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런 것은 이제 헤인즈가 그 팀플레이를 하려고 노력한 면도 있었다 하고 좀 좋게 평가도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4쿼터 들어서는 상황에 따라서 1대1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초반에 너무 팀 플레이를 안 해주면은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네. 서울 삼성 팬들, 여성 팬들의 고함 소리에 놀라서 안 들어간 건 아니죠? <laughs> 26대 21.
조금 더 안쪽에서 잡아야 되는데요, 클랜턴이.
5점 차. 클랜턴이 빼주고 잘 빼줬습니다. 드라이빙 돌파. 자, 이호연이 빼줬고 다시 정면에서 박재현 5초 남았습니다. 4초, 3초, 2초. 자, 노골. 리바운드는 클랜턴.
그렇죠. 일단 리메르도 맞힌 건 잘한 거죠.
클랜턴이 밀고 들어가다가 어렵게 쐈습니다.
이번에 김준희한테 내줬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네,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네.
김선형. 자, 또 우중간. 아, 이번에는 안 들어가네요. 이호연 3대 4대 3 상황인데 김준일. 아, 이건 좋은 패스인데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넣어줘야죠.
지금 슬쩍 슬쩍 뒤를 보고 비하인드 백 패스가 허리로 가는 게 아니라 어깨, 목 뒤로 갔단 말이에요.
Free throw two shot.
좋은 패스가 나왔는데 득점까지는 연결, 물론 파울을 얻어냈죠.
네. 이호연 선수가 자, 슬쩍 봤어요.
슬쩍 봤죠? 네.
아, 이거
야, 여기서
넣기도 어려웠어요. <laughs>
예상을 했다면은 볼을 흘리지 않고 좀 넣을 수도 있었죠. 저런 경험을 한다면은 앞으로는 그런 것들이 또 매끄럽게 연결까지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런 장면에서 손이 들어올 걸 생각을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었는데 자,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네.
26대 21, 5점 차. 서울 삼성이 전격급 타임을 요청을 했는데요. 그래도 지금 점수차가 박빙 스코어 안에 있어요.
네, 그럼요. 네.
자, SK나이츠가 오늘 경기에서 선수들이 고르게 득점을 하고 있다는 것은 뭐 인상적입니다. 근데 서울 삼성은요, 이거 보세요. 지금 클랜턴이 9점, 김준일이 12점. 지금 21점을 두 선수만 나눠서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것이 좀 분포가 퍼지면은 아마 내용이 더 좋아지고 쫓아갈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 SK가 더 자리를 잡기 전에 삼성은 만들어낼 되겠죠.
네. 잘하는 선수한테 이제 몰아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만 농구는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몰아준다고는 생각지 않아요.
<laughs>
그렇게 풀어가지 못했던 거지 일부러 몰아준다고 보진 않고요.
네.
좀 더 크랜턴도 골밑에 착실히 해줘요. 그러나 기량 면에서 조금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외곽으로 내주는, 연결시켜주는 것만 연결이 된다면은 그러면 외곽도 좀 살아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다가 이수준이라든지 그 외곽 슛을 안 쏜 건 아닌데 지금 안 먹히고 있죠, 전혀.
네. 박재현 선수가 이제 두 차례 석점 시도했고 석점 슛을 7차례 시도했는데 한 번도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외곽만 좀 살아난다면 서울 삼성으로서는 글쎄요, 그 내외곽이 조금 균형을 갖춰갈 텐데요.
네. 내외곽이 살아나면 다 좋은 거죠. <laughs> 말 하나 많아 좀 당연한 얘기인데 그러나 이제 어떻게 살아나느냐, 그러니까 서로 도움을 주면서 시너지 효과를 얻으면서 살아내느냐, 이게 적중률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를 제가 했군요. 네. 네. 오늘 12득점에 리바운드 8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13득점째 기록했습니다. 26대 22. 이 기록도 글쎄요, 뭐 KBL에서 이런 기록은 뭐 통계를 안 내겠습니다만 이 쿼터에 두 선수만 득점하는 것도 상당히 좀 재밌는 기록이에요. 블락! 아, 자, 어렵게 헤인즈가 빼줬습니다.
네.
김선형. 박상우가 다시 빼줍니다. 김건우 석점 성공! 아, 오늘 김건우의 석점포가 적시에 나오는군요.
그렇죠. 네. 두 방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그 전에 인앤아웃이 된 게 두 개 있었고요.
네.
자, 반칙을 얻어냈죠. 최부경 선수의 반칙.
아, 최부경 선수도 그 전에 공격에서 shooting fake, pump fake라고 그러죠. 펌프 페이크를 해서 block shot을 걷어내고 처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참 그런 점이 아쉽네요.
네.
아, 본인이 또 하기 나름이에요. 왜냐하면 김선형 헤인즈 원투펀치에 너무 의존한다 그러지만 본인들이 또 해낼 줄 알아야 그 의존도가 탈피되는 거죠.
그럼요. 이호연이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박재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결국은 캐스터께서 자꾸 뭐라 그러니까 하나 터지네요.
첫 석점포.
<laughs>
<laughs> 29대 25 넉점 차가 됐습니다. 김선형이 오른쪽에 연결. 다시 바운스 패스 김건우. 자, 빼줍니다. 최부경. 박상호. 최부경. 아, 이거 걸렸어요. 밀집 사이에서 지금 패스를 했습니다. 이정석이 오른쪽으로 어렵게 갔습니다. 박재현 다시 클랜턴. 하이 포스트에서 자, 볼이 돌고 있습니다. 박재현이 이번에도 석점! 박재현 연속 석점포! 한 점 차가 됐습니다. 29대 28. 아, 이렇게 되니까 SK나이츠의 문경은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죠. 최부경 선수가 네.
자, 경기 전에 SK나이츠 주장 박상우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팀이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박상우 선수가 돌아오면은 뭐 달라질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 컨디션이 안 돌아온 것 같아요.
제가 좀 돌아오면 이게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의사 선생님 말을 안 듣고 그 3주 동안은 절대 안정을 취하라고 했었는데 제가 일주일 만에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빨리 복귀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가지고 했는데 오히려 4연패 중이어가지고 뭐 팬분들한테도 팀 동료들한테도 정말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지금.
서울 삼성 상대로 올 시즌에 5전 전승이에요. 5차전 때는 사실 굉장히 힘든 경기였지만 또 승리를 거두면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팬들에게 설 선물로 승리 가능한 거죠?
네, 일단 뭐 저희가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일단 오늘 경기를 계기로 좀 자신감을 회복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컨디션 많이 떨어져 있다고 하던데 어떻게 이게 회복하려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이겨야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면에서 일단 계속 지다 보니까 뭔가 위축돼 있고 승부처에 뭐 서로 미루다 보면 뭐 안 좋은 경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예전에 우리가 하던 신바람 농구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일석이조 이기고 컨디션도 회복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상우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뭐 팀의 주장다운 자세죠.
네. 네, 인터뷰도 잘하니까 이제 뭐 농구도 경기력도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성대결절이 왔대요.
네, 이거 보다 그러죠?
너무 <laughs> 수술해야 된대요.
많이 보다 그래요. 네.
좀
뭐 허스키에서 듣기는 뭐 나쁘지 않은데 몸이 또 아프니까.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어쨌거나 이기는 게 선수들 컨디션 회복하는데 가장 좋은 모양이에요.
아, 물론이죠.
자, 김건우의 노룩 패스가 나왔습니다. 에런 헤인즈. 헤인즈가 다시 빼줬습니다. 김건우 수비 하나 벗겨내고 쐈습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다시 공격권은 서울 SK나이츠 김민수가 자리를 잡고 쏘지 못하네요. 에런 헤인즈. 자, 외곽에서 김건우의 외곽포 실패. 골밑 이게 볼이 흘러서 다시 SK나이츠.
이거
김선형 오른쪽으로 연결, 우측 코너. 김건우가 다시 김민수에게, 정면에서 김선형 다시 볼이 오른쪽 돌았습니다. 수비가 지금 타이트하게 잘 붙고 있어요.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버저비터예요.
참 리바운드 아쉽죠, 삼성으로서는.
네, 두 점 슛.
네, 김민수는 지금 시간을 보고 저런 거는 뭐 맘 놓고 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 높아져요.
31대 28입니다. 2쿼터 남은 시간은 22초. 케이스 클랜턴. 아, 김준일 리바운드. 자, 오른쪽 빼줬습니다. 자리 잡고 석점 들어갔어요.
이번에도 김준일이에요.
이호연.
김준일.
네.
자, 클랜턴이 착실하긴 합니다만은 그 득점을 못 만들어내잖아요. 그걸 김준일이 살려냅니다.
아, 김준일의 어시스트 그리고 이호연의 석점이 나오면서 31대 31, 7.8초가 남아있는 2쿼터입니다. 오늘 경기 앞두고요.
자,
사실 저는 좀 걱정을 했거든요. 연패팀이고 또 2시 경기잖아요.
네.
선수들이 뭐 체력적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울 수 있는 경기인데 경기가 굉장히 재밌게 전개되고 있어요.
네. 그 SK한테 계속적인 오펜스 리바운드 허용을 해갖고 득점을 맞았잖아요.
네.
반대로 김준일 선수가 또 오펜스 리바운드를 그 앙갚음을 하네요.
첫 번째 자유투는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에런 헤인즈. 두 번째도 들어갔습니다. 남은 시간은 7.8초. 33대 31. 아, 박재현. 자, 뒤쪽으로 좀 무리했는데 김준일 살려내서 쐈습니다.
아하.
노골. 마음이 급했어요.
네.
시간적으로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었는데.
네, 그렇죠.
자, 33대 31 두 점 차로 서울 SK나이츠가 앞선 가운데 2쿼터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